제8장 교만의 확산. 더 어두워진 숲에서 드래곤 왕은 자기 소유의 뱀으로부터 빠져나왔다. 뱀에게 내린 저주가 자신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알 수 없던 그는 뱀에게서 떨어지자마자 팔과 날개를 펼쳐보고는 사악하게 미소를 지었다. 왕을 저주하라. 그는 자신의 날개는 심판을 피했음에 기뻐하면서 소리쳤다. 그는 동산 쪽을 향하여 다시 소리를 질렀다. <clears throat> 나는 발꿈치를 무는 것보다 더한 일을 할 것이다. 이 피조물을 파괴하고 여자의 자손을 꿀꺽 삼킬 것이다. 그때 우리는 누가 이 산을 통치할지 보게 될 것이다. 뱀은 미끄러지듯 풀숲으로 기어나왔으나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드래곤 왕은 날개를 펼치며 덤불 위로 올랐다. 그러고 나서 더 깊은 정글을 향해 속도를 올렸고 점점 울창해지는 짙은 어둠 속으로 들어가면서 분노로 가득 찬 신랄한 욕을 내뱉었다. 큰 무리에게 도착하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다. 그가 돌아오셨다. 보초를 서던 디셉터가 높은 나무 위에 자기 위치에서 소리쳤다. 드래곤 왕이 돌아오셨다. 다른 보초가 말했다. 혼자 오신다. 그가 알렸다. <clears throat> 얼마 뒤 콧김과 호통치는 소리가 메아리쳤다. 우르르 쾅쾅. 드래곤 왕이 울창한 정글 안으로 들어왔다. 드래곤 왕은 자신이 어떤 소음을 일으키는지 개의치 않았다. 왕 되신 그분을 향한 분노가 부글부글 끓다가 폭발할 지경이었다. 레지온이 서서 드래곤 왕을 환영하며 절했다. 돌아오셔서 기쁩니다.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드래곤 왕이 외쳤다. 당장 드래곤 회의를 소집하라. 레지온은 뒤돌아 명령을 하달했지만 굳이 명령 개체를 거쳐야 할 필요가 없었던 것은 모든 드래곤이 그 명령을 들었기 때문이다. 드래곤 왕은 작은 면적의 땅에 내려앉았고 왕 되신 그분과 마주친 것에 대해 여전히 화가 들끓고 있었다. 드래곤 무리는 나무들 사이에 대열을 이루고 서서 울창한 정글 숲 사이를 응시하며 드래곤 왕을 둘러쌌다. 전에 산꼭대기에서 왕을 둘러쌌던 그 모습 그대로. 우리는 첫 싸움에서 승리했었다. 드래곤 왕이 말했다. 드래곤 무리는 환호했지만 좀 더 교활한 드래곤들은 드래곤 왕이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말한 것은 아님을 눈치챘다. 드래곤 왕은 뱀에 대해 이야기했고 승리를 갈망하는 군대를 감동시키기 위해 세세한 부분들을 미화했다. 그가 남자의 아내를 유혹한 지점에 도달했을 때 흥분한 드래곤 하나가 끼어들었다. 그래서 그 여자가 열매에 손을 대었을 때 무슨 일이 벌어질 거라 생각하셨습니까?
드래곤 왕이 대답했다. 그 여자가 죽을 거라고 예상했고 이런 인간의 종족이 번성하리라는 희망은 그와 함께 사라질 거라 생각했다. 드래곤들은 그 말에 놀래서 숨을 헐떡거리며 엉겁결에 물었다. 그런데 안 죽었나요? 곤혹스러운 소식이 드래곤들에게 전해지면서 모든 드래곤은 수군거렸다. 그 여자가 안 죽었대. 드래곤 무리는 다시 조용해졌고 충격을 받았으며 드래곤 왕이 이런 분명한 오판에 대해 설명해 주기를 바랬다. 드래곤 왕이 말을 이었다. 더한 것은 뱀이 이 일로 파멸한 것이다. 왕은 내가 소유한 그 뱀을 저주했고 우리 모두를 땅에 내다 꽂았다. 뱀의 아름답던 날개와 강한 다리가 스르르 줄어들더니 한순간에 사라져버렸다. 보다시피 내 날개들은 영향받지 않았다. 인간에 관해 말하자면 그 남자와 여자를 죽이는 대신 왕은 두 마리의 죄 없는 짐승에게 분노를 내렸다. 두 마리의 짐승을 벗겨 두 인간의 몸을 가리도록 한 것이다. 양가죽으로 그 남자와 여자를 옷 입히고 그들의 위법을 용서해버렸다. 무리는 생각지도 못한 상황에 충격과 혼란에 휩싸여 조용히 서 있었다. 그때 한 고독한 드래곤이 소리를 질렀다. 안 됩니다. 왕은 그 남자 때문에 더 하찮은 생명을 희생시킬 수 없습니다. 그가 말했다. 그건 옳지 않습니다. 불공평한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다른 드래곤도 있는 대로 크게 소리를 질렀다. 모두가 하나같이 비난조로 외쳤다. 안 됩니다. 안 돼요. 모든 드래곤이 일제히 외쳤다. 안 돼, 안 돼, 안 돼. 조용히 하라. 드래곤 왕이 미친 것처럼 으르렁대는 드래곤들에게 쐐기를 박으며 소리쳤다. 함성이 멈췄다. 드래곤들은 그를 바라보았다. 그가 말했다. 안 될 일이 벌어졌다. 나 스스로도 이해할 수가 없다. 그러나 해야 할 말이 더 있다. 그 저주 뒤에 왕이 예언하기를 어느 날 밤, 어느 날 뱀이 인간의 자식의 발꿈치를 물 것이라고 했다. 그가 뱀에게 한 말이지만 내가 듣기로는 나를 향한 말이었다. 내가 그 발꿈치를 물면 왕이 말하기를 그 인간의 아이가 내 머리를 부술 거라고 했다.